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다케입니다. 오늘은 진짜로 오랜만에 마블 퓨처파이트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진짜 오랜만인데 내가 요즘에 마블 퓨처파이트에 그렇게 손댄 게 없어가지고 그냥 그대로예요. 그냥 이런 거야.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마블 퓨처파이트는 여기 해야지 좋지. 마블 퓨처파이트 너무 오랜만에 한다. 방송도 그렇고 실제로 저는 마블 퓨처파이트를 안 했거든요. 거의 한 달 가까이 안 했어, 마블 퓨처파이트를. 그러다 보니까 좀 오랜만이네. 어? 상급 경험치? 왜 나한테 이런 걸 주지? 평생 쥐꼬리도 안 줬던 게, 이건 낮음으로 하고 꺼짐으로 하고, 다시 나가서 반물질을 일단 받읍시다. 수집. 그리고 오늘 제가 오랜만에 마블 퓨처파이트를 한 이유는 이것입니다. 어떻게 하면 애들 레벨을 잘 키울 수 있냐 이겁니다. 다른 사람들 보면은 일주일 만에 막 레벨이 산덩이처럼 높아져 있고 그렇던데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레벨이 잘 오르지도 않고 좀 힘들더라고요. 여러분들께 좀 물어보려고 방송도 했고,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제가 평소에 하는 거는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메시지함에 들어가서 뭐든 받습니다. 일단 받고는 반물질 생성기에서 아까처럼 그걸 받아주고 상점에 들어가서 편의 상자를 깝니다. 지금은 안 되네요. 충전도 이게 안 되면 이걸 받아주고요. 그리고 이게 협력 포인트가 500이 됐을 때는 에너지 충전 25%를 하고요. 다시 영웅도감에 들어가서 나는 내가 어떤 캐릭터를 진급을 시키던가 레벨 영웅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진급을 시킬 수 있는, 지금으로서 진급을 시킬 수 있는 영웅이 없네요. 그러면은 얻을 수 있는 캐릭터는 엘렉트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엘렉트라 한번 얻어보죠. 엘렉트라 나왔으면 좋겠다. 한 개만 얻으면 되는데. 말레키스도 곧 있으면 얻을 것 같아요. 발전한 거는 내 스스로는 그렇게 잘 못 느끼겠는데 한번 일단 클리어 티켓은 없네. 방송상 지금 클리어 티켓이 있을 때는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옛날에는 엄청나게 많이 무조건 클리어 티켓을 썼거든요. 지금은 클리어 티켓을 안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클리어 티켓을 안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애들의 레벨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마블 캐릭터는 항상 스파이더맨이 제일 여기 중앙에 있더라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캡틴 아메리카 11호 뭐 그런 건 아니지만요. 제발 정만 날려 하지 마라. 아, 진짜 미치겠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얘는 뭐가 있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피도 안 까는데, 어째서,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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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스파이더맨이 제일 좋습니다. 레벨도 제일 높고, 삼성이고, 마스터기도 다 했고요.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! 애들이 이렇게 안 세서 다행이다. 나중에 친구를 불러야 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적이 아니고 있으니까. 친구는 한번 불러줘야. 아, 요즘에는 이거 휴가를 갔다 오는 바람에 그걸 많이 못했어요. 자동 전투를 돌리자. 방송을 못 찍었습니다. 그죠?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, 아까 뭔가 되게 멋있었어. 그래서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스파이더맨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나는 타격감도 좋고 빠르고 되게. 근데 얘는 공격력도 좋고. 근데 얘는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방어력 좀 빨리 죽는 것 같아. 엘렉트라 나왔죠? 엘렉트라 친구를 불러주고요. 워머신 아이언 패트리어트 나를 도와줘! 따르르르르르 빠세 빠세 빠세. 아, 적은 야, 엘렉트라 진짜 금방 죽이겠는데? 빠생 죽었죠? 헐크도 여기 있는데 제발. 아, 안 나왔네요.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또 한 가지 있는데, 아니 이거는 그냥 미스테리죠, 미스테리. 아니 임무에서 특수 임무 있잖아요? 여기서 앤트맨 이 임무에서 여기가 들어가면 비전의 몸속이란 말이지? 근데 비전의 몸속에 비전이 들어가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말이 안 되잖아. 어? 비전 프로그램이 아니고 이건 진짜 비전이라고. 비전 몸 안에 비전이 들어갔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? 봐봐. 비전의 몸속 여기 우측 하단에 나와요. 그게 좀 말이 나는 안 돼. 나는 어떻게 하면은 잘 되는지 유튜브 댓글에 좀 써주세요. 써준다면 저는 감사드릴 것 같네요. 마블 퓨처 파이트는 저는 제 스스로는 가끔씩 하는데 방송은 안 찍고 있어요. 이건 번외편으로 올려야겠어. 번외편. 그러면은 나는 일단은 내가 애들을 모으고 키우고 가는 거는 일단은 제 생각상 스토리 모드는 다 깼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걸 다 달성했기 때문에 방송은 마블 퓨처파이트 방송은 그만뒀는데 진짜 마블 퓨처파이트를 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저는 마블 퓨처파이트 미스터리 제가 어째서 이렇게 맞다. 자, 근데 좀 좋은 생각이 생각나긴 했는데 애들 생체 데이터 모으는 거는 일단은 티켓을 안 쓰고 그냥 합니다. 그리고는 일단은 강할 때 필요한 장비 강한 키트나 그런 거를 모을 때 그런 걸 모을 때 그걸 하는 거지. 소리 너무 큰가요? 그런 걸 모을 때 클리어 티켓을 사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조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, 아무튼 요즘에 업데이트가 또 돼가지고 캡틴 아메리카도 그거 할 수 있더라고요. 육성 스킬이 생기고 스킬 미리 보기도 있어서 그러면 좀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없는 캐릭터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옐로우 자켓이 상당히 강해요. 따단. 스파이더맨 뭔가 좀 자세가 점점 높아지는데? 훨씬 낫지 않았나 원래? 일단은 애들 40레벨을 빨리 많이 찍고 싶어. 40레벨 찍은 게 스파이더맨밖에 없으니까요. 일단은 또 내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들어가셔서 스킬 밀어보기 이렇게 클릭하시면 스킬을 밀어보실 수 있습니다. 1성 스킬부터 6성 스킬까지 다 볼 수 있어요. 스파이더맨은 지금으로선 6성 스킬이 있죠. 저작. 이게 1성 스킬도 되고 이건 3성 스킬, 4성 스킬. 이건 5성 때 얻는 스킬이죠. 빠색. 그리고 이건 6성 때 스파이더맨 얻을 수 있습니다. 빵! 이렇게요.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나는 이제 요즘에는 캡틴 아메리카 좀 키우려고요. 왜냐면은 6성 스킬이 일단은 이건 1성과 2성 때는 이걸 얻을 수 있죠. 3성 스킬, 4성, 5성 스킬부터 캡틴 아메리카는 되게 좋아집니다. 빵! 이거 하고 또 6성 스킬이 간지가 잘 보세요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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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대를 때리는 거죠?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애들 좀만 일단은 적공격을 켜서 모아놓은 다음에 다시 끄고 빠라바라바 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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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 봐라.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적군들이 오면은 따라다라다라다 빵! 윙 키우고 빵! 한 다음에 이런 다시 모으는 겁니다. 모으고 나서 애들 오면은 여기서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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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와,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? 영웅 변경. 다른 육성 스킬 생기, 아이언맨. 아이언맨은 어떻지? 아이언맨만 보여주고 마치겠습니다. 아이언맨도 육성 스킬 생겼죠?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나는 아이언맨은 빵! 한 다음에 빵 하고 윙 빠라 아니다, 아이언맨은 이래야겠다. 슝 하고 막 맞으면 따라다라다라다 빵 빵 빠라바라바라바 윙. 아야야, 이걸 제일 먼저 해야겠네. 가서 야 이것들아 한 다음에 두두두두두두두 윙 봉 모아서 따라다라다라다 왕 하면 또 이게 돼 있을 거를 이걸 계속 반복하면은 굉장히 쓸만할 것 같네요. 아이언맨은. 아이언맨은 스킬이 전부 다 광역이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. 이제 끝내자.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보여드릴 것도 다 보여드렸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죠. 안녕. 다음에는 더 건강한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뿅.